자, 1부에서는 저희 도봉구에 대한 좀 지역에 대한 이해를 좀 가졌고요.
네, 맞아요.
2부에서는 좀 아파트에 대한 좀 비교, 그래도 도봉구에 대한 미래 이런 것까지 좀 판단하는 시간을 좀 가져보는 시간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비교. 미래. 네네네.
자, 우선 과거에 도봉구, 아까 도봉구의 대표 아파트가 북한산 아이파크라고 했죠.
맞아요.
도봉구의 대표 아파트하고 그 다음에 어느 지역이, 서울의 어느 지역이 좀 비슷했냐고 보면요,
강북구,
강북구가 있었고요. 그 다음에 중랑구가 있었어요.
중랑구,
그 다음에 좀 멀리 있지만 금천구가
금천구, 맞아요.
과거에 도봉동하고 삐득삐득하게 좀 갔어요.
조금 더 같았죠. 같았죠.
예. 그래서 여기에 시세들을 좀 살펴보면 지금 도봉구의 시세가 얼마나 적정한지 아니면 고평가되어 있는지 좀 찾을 수 있거든요.
뭐 적정한지 안 적정한지.
우선 제일 멀리 있는 단지들을 한번 좀 볼게요.
네.
금천구부터 좀 비교해 볼게요. 뭐 금천구의 신축 단지들은 이쪽에 있어요. 독산동에 롯데캐슬 뭐 주로 단지 있는데 여기에 단지들은 좀 연식이 신축이거든요.
독산동. 네, 롯데캐슬 골드.
그나마 준신축을 하죠. 그러다 보니까 이거하고 또 비교하기에는 좀 북한산 아이파크가 연식이 좀 있으니까 비교하기 좀 뭐하니까 기존의 대장 아파트는 좀 맡고 있는 시흥동에 있는 남서울 힐스테이트를 좀 보죠.
네네.
실거래가를 한번 볼게요. 먼저 33평의 A타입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보면 어떤가요?
10억 한 8천? 10억 9천.
10억 9천, 11억, B타입도 마찬가지로 10억.
네. 네, 거의 뭐 한 11억 네, 정도.
그렇죠. 아까 북한산 아이파크하고 똑같죠.
거의 비슷하네요.
북한산 아이파크 10억에 12억 정도 했으니까요.
네. 네.
그러면 이제 매물을 매물 한번 볼까요?
얘도 호가가 한 12억 정도 나와야겠네요.
자, 맞죠?
네, 맞네요. 12억 정도.
12억에서 11억 5천 정도. 약간 북한산 아이파크가 좀 더 높은 감이 있긴 해요.
네.
하지만 어찌됐든 시세가 한 11억에서 12억 정도는 적정하다라고 지금 볼 수 있죠. 그래서 가까운 거리에 있는 아까 오른쪽에 있는 중랑구부터 보죠.
네.
뭐 연식 차이는 있지만 그래도 시내에서 좀 구축으로 좀 볼 수 있는 게 여기에 보면 신내 데시앙이 있어요.
두산 대림. 데시앙도 있고, 맞아요.
네, 데시앙이. 그래서 보면 2010년식 보면 31평 A평으로 보면요. 자, 9억 7, 9억 7,500 맞죠?
5억 7,500. 호가로는 한 10억이 넘어가겠네요.
그렇죠. 아까 뭐 도봉구하고 뭐 큰 차이, 약간의 차이가 있죠. 좀 더 낮긴 하죠.
네.
하긴 하지만 어찌됐든 10억대에 지금 형성되고 있다.
네. 물론 좀 낮긴 하지만은 창동이랑 뭐 방학동 그 좀 근접한 수준이기 때문에 비슷하다라고 볼 수도 있죠.
그렇죠. 비슷하다고. 왜냐면 구출 시점으로 보는 거고, 만약에 좀만 올라가서 보면 사실 아래 명명동이 생기기 전에 이편한 데는 화랑대 같은 경우는 17년식인데 실거래가만 보더라도 훨씬 높아요.
네. 좀 더 높죠. 네, 11억 9천.
딱 보면 이 정도가 아까 도봉구에 있는 북한산 아이파크하고 시세가 동일하다.
맞아요. 동일하죠.
그래서 이 두 단지를 비교해 보면 아, 도봉구의 북한산 아이파크 시세가 그렇게 과하지 않구나. 지금 벌써 금천구 봤고요. 중랑구 봤고요.
네.
그 다음에 이제 강북구만 한번 볼까요?
강북구.
이곳에 보면 전반적으로 이쪽도 과거에는 이제 좀 대장 아파트 역을 급을 좀 유지했던 곳이고요. 하지만 현재는 이쪽으로 조금 뺏기긴 하긴 했죠. 시세는 사실 비슷하긴 해요. 결론적으로 이쪽에 대당 뭐 구축들 그냥 뭐 10년차 미아 동부 센트럴 뭐 2006년인가 이런 녀석을 딱 체크해 보면요, 10억 5천.
센트라빌. 6억 5천.
그렇죠.
이게 그냥 둘러싸고 있잖아요. 주변에 정비사업이.
네,
그래서 또 가격도 이렇게 좀 반영되는 것도 아닐까 싶은 생각도 들어요.
그렇죠. 뭐 가격 최근 뭐 최신순으로 보면 10억 5천, 12억도 나와 있어요. 그러니까 아까 우리 보면 북한산 아이파크하고 시세가 비슷하다.
또 비슷하다.
그래서 이렇게 세 곳만 살펴봐도 강북구, 중랑구, 금천구 이 세 곳만 보더라도 북한산 아이파크의 가격이 과한 가격은 아니다.
강북구, 그다음에 중랑구, 금천구. 뭐 과한 것도 아닌 것도 아니고.
현재 시점에서 어떻게 보면 적정한 보다. 그래서 이제 서울권만 또 비교를 할 수 없어서 경기도권을 좀 비교했는데요.
비슷한 지역이 어디 있을까요?
뭐 지역의 차이 이런 게 아니라 과거의 시세로 보면 가장 비슷했던 지역은 사실 구리예요. 구리. 근데 저희가 아까 구리시는 노원구 때 저희가 한번 살펴봤죠.
네.
구리의 시세를 좀 봤기 때문에 그나마 좀 엎치락뒤치락 한 곳이 두 번째는 부천시예요.
부천시 좀 멀리 가네요.
부천시. 좀 멀리 가봐야 돼요. 그래서 부천시를 한번 가보면요. 대표적으로 할 수 있는 곳이 이제 뭐 같은 신축이라고 하면 준신축으로 좀 분신축으로 보면 33평으로 비성할 수 있는 건 효성 센트럴, 뭐 진달래 효성이라고 하거든요.
네. 약간 준신축 또는 구축을 봐야 되지 않을까. 네.
이쪽도 실거래가를 한번 볼까요? 이건 단위평형으로 좀 되어 있는데요. 8억 8,500.
8억 8,500.
500. 실거래가는 좀 싸요.
네. 호가는 거의 뭐 11억.
근데 사실 호가는 10억.
네, 11억.
뭐 아까 9억 5천도 있긴 하지만 뭐 아직 10억에서 한 9억 5천 정도 시세라고 볼 수 있어요.
그럼 여기서 약간 구축 같은 경우에는 거의 한 9억 선. 그래요.
9억에서 한 10억 선.
뭐 신축 같은 경우에는 지금 거의 13억에 15억 선까지도 나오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거의 준신축급 평균으로는 한 12, 13억 정도 될 수 있겠다. 그게 북한산 아이파크랑 또
그렇죠. 동일한 시세를 볼 수 있는 거죠.
비슷한 시세를 형성할 수 있겠다.
그렇죠. 그래서 이 경기도권 서울하고 서울 세 곳, 경기도에 있는 한 곳만 살펴봐도 아, 북한산 아이파크가
뭐 이렇게 과한 걸까라는 생각이
과한 거라고 판단하기가 저는 개인적인 의견이지만 과하다고 보진 않고요.
좀 어렵죠. 네.
그래서 적정하다. 도봉구의 시세도 이제는 이 정도는 인정해줘야 한다라고 판단이 됩니다.
그럼 제가 봤을 때 저희가 이제 미래를 조금 있으면 알아볼 거잖아요.
네.
그럴 때 이 가격이 미래가가 반영된 가격일까요?
최근 들어서 사실 미래가가 조금은 반영됐다고 봐요.
음,
과거 한 1년 전까지만 하더라도 아닐지 모르겠지만 최근 한 1년 동안 약간의 미래가가 반영이 됐다고 봅니다.
음, 음,
미래가가 반영이 된 이유에 대해서는 우리가 좀 살펴볼 건데요.
네.
대표적으로 이제 미래를 따질 때 이제 좀 볼 수 있는 게 뭐 당연히 뭐 이벤트라고 하죠.
호재를 또 호재를 봐야죠.
호재, 그리고 정비사업, 뭐 이런 것들을 체크 안 해볼 수 없는데요.
맞아요. 대표가 뭐가 있을까요?
이제 가장 대표할 수 있는 것이 이제 크게 나오면 이제 교통하고 그 다음에 정비사업, 그 다음에 일자리 창출, 뭐 이런 것 차원이 있어요.
교통, 정비사업, 일자리 창출. 노원구랑 거의 비슷하네요.
그렇죠. 그래서 제일 교통 중에 핵심이란 교통은 많이들 아시겠지만 GTX C 노선이 여기를 지나가죠.
GTX 신호선. 네.
그리고 창동역을 거쳐 저 의정부까지 쭉 올라가는, 그리고 또 도봉역에도 있고요.
네.
그래서 이게 과연 중요한 건 언제 개통을 하느냐, 이게 가장 중요한 건데 2028년 정도면 개통이 지금 예정은 되어 있어요. 뭐 목표는 2026년이라고 하긴 하는데요. 제 생각에는 2028년 정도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저는 좀 더 뒤로 갈 것 같아요.
또 여기에는 한 가지 더 있는 게 KTX 북부 연장선이 있어요.
연장. 네.
이게 수서하고 의정부까지 연장하는 거거든요, KTX가.
네네.
그래서 이 노선을 이용해서 저기 의정부까지 갈 수 있게 하는데, 현재 제가 알기로는 창동까지는 확정인데 의정부까지 연장선은 좀 검토 대상이긴 하긴 해요.
이제 검토 대상이구나.
하지만 기본적으로 C 노선을 할 때 KTX까지 환승할 수 있도록 개발을 하도록 좀 담아져 있어요. 그래서 어찌됐든 KTX도 쓴다. 그 다음에 한 가지 교통이점을 설명해 줄 수 있는 게 이게 우이 신설역이거든요.
신설.
우이 신설역을 연장해요.
네.
연장하는 구간이 어떻게 되냐면 솔밭공원역에서 이 아까 우리가 봤던 방화동과 쌍문역 중심에 있는 이 사거리 있죠. 이 사거리 한번 정차를 하고요. 그 다음에 위쪽으로 올라가서 여기를 정차를 한번 해요. 그리고 방학역과 연계가 됩니다.
그게 이제 어디로 가죠?
그래서 이게 이 솔밭공원역까지만 연계를 하는 거죠.
신설동역.
그래서 우이 신설역이 어디까지로 내려갈 수 있느냐, 쭉 타고 내려가서
네, 그쪽으로.
신설동역까지, 동대문구까지 쭉 내려갈 수 있죠. 그래도 이쪽까지 내려가면 2호선도 탈 수 있고 전반적으로 서울권에 좀 용이하죠.
훨씬 좋죠.
그리고 어찌됐든 여기 지역을 지금 넣어주는 이유는 사실 아시다시피 지도에 보면 여기가 교통 소외 지역이에요.
네. 음.
그러다 보니까 이 교통 소외 지역을 조금 개선하기 위해서 좀 만들어지는데, 이건 아직 삽을 안 떴어요.
네.
아마 삽을 곧 뜰 거고요. 이것도 거의 한 2028년은 좀 바라봐야 할 것 같다는 거 체크해 주시면 되고요.
네네.
그 다음에 한 가지 또 이제 도로에 대한 교통일 수 있는데요. 동부선 간선도로 지하화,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시죠.
지하화. 네. 네.
어디를 지하로 1차적으로 좀 하냐면요. 지금 상계역 교차로에서 여기까지, 창동역 교차로까지요.
저희 네. 창동역, 창동교, 창동교.
예, 창동교까지 이 중랑천 구간을 이렇게 해서 다 지하화해서 이 노원구, 노원역과 창동역을 이어주는 역할을 좀 하면서 그 이 위에 숲공원 다 덮은 다음에 숲공원을 이용해서 이 두 곳에 활력을 넣겠다라는 목적으로 지금 개발이 될 예정이고요.
<laughs> 이게, 음, 이어주겠다. 네.
자, 이렇게 해서 교통의 핵심적인 교통 대응을 봤고요. 두 번째로는 이 창동역이 또 하나 있어요.
음, 일자리.
네, 창동 상계 신경제 중심지 조성이라 해서 그래프를 나중에 우리가 사진 또 띄워줄 건데요.
음,
이 크게 보이시는 곳 있죠. 이 제가 보는 곳.
네네네. 네.
이곳에 신경제 중심지를 만들겠다 해가지고 이쪽에 저번에 우리가 얘기했지만 창동 기지가 이전하면 바이오 쪽을 만든다고 하고 이쪽으로는 문화 측면에서 만든다고 해서 현재 오른쪽은 아직 단계가 이게 좀 단계가 있어요.
음, 아, 음,
그래서 1, 2, 3단계 하는데 이쪽은 거의 2, 3단계고 1단계가 왼쪽에 있는 문화 쪽, 문화 복합 예술 공간을 만드는 쪽이거든요.
음,
이쪽에는 지금 벌써 공사가 일부 진행돼 있죠.
네.
그래서 첫 번째로 된 게 여기에 창릉 아우르네, 약간 중장년층과 청년들을 지원하는 창업센터, 약간 그런 목적으로 있고, 여기는 또 특징이 빌리지가 있어가지고 그런 분들이 거주할 수 있게끔 만들었어요.
음, 음. 와, 그럼 여기가 완전히 뭐 문화, 복합, 주거 전부 다 되겠네요.
네, 네, 보이시죠? 이게 문화 창릉 아우르네라고 볼 수 있고요.
음, 음,
자, 그 다음에 맞은편으로 딱 지도로 볼게요. 많이 보면 이쪽에 보이는 게 창조문화 복합 예술문화단지.
음, 네, 네,
이쪽은 주거 오피스, 저층 위주로는 상업문화 만들고 위쪽으로는 오피스텔을 만들어서 거주 및 문화까지 좀 할 수 있는 곳이에요.
음, 음, 네.
그리고 또 이제 가장 이제 많이 아까 말씀드렸던 부분이 이쪽이거든요.
돔,
아까 창동 창조 문화 예술회관.
네, 네.
그리고 또 하나가 이쪽에 아레나.
서울 아레나.
이게 우리가 K-팝 아레나.
아, 이슈가 많이 됐었죠.
우리가 흔히 아레나라고 하면 뭐냐면 아레나 문화를 그 공연하는 장인데요.
네. 케이팝 스타
가운데에 이제 공연을 놓고 외곽으로 가깝게 좀 공연을 좀 볼 수 있는 곳인데 아직까지 우리나라에 아레나라는 공연장이 없어요.
돔 형식으로. 음, 음, 네,
그러다 보니까 막 실내 체육관 이런 데를 빌려서 있거든요.
네,
여기에 K-팝 육성과 함께 그런 공연장을 만들기 위해서 여기서 지금 부지는 조성해서 부지만 지금 조성해 놓은 상태거든요. 그 다음에 하나 더 이쪽으로는 로봇 AI, 그 로봇 AI를 생활에 좀 밀접하게 하고 그 다음 기술을 좀 접목하는 공간을 여기에도 지금 만들려고 부지까지 다 조성해 놓고 진행 중이에요.
음,
그리고 또 여기 보면 하나로마트가 크게 있잖아요.
네, 네.
이것도 사실 개발로 된 거고, 여기에 종합 유통센터예요. 그래서 식자재뿐만 아니라 모든 것들을 좀 활용할 수 있는 곳이거든요.
음,
그래서 굉장히 큽니다. 그리고 이 플랫폼 창동 같은 경우는 서울숲역 앞쪽에도 이런 게 있거든요. 이게 약간 시민들과 문화 이런 공동을 할 수 있게 컨테이너 박스를 형태를 좀 세워놔 가지고 그 공간을 좀 만든 거예요.
음,
창업도 할 수 있게끔 해주고.
네.
그래서 현재 이게 있는데 이쪽은 아마 나중에 복합 환승센터로 변경이 될 거예요.
어허, 네.
이게 왜냐 아까 말씀드렸죠. GTX도 쓰고 KTX도 쓰기 때문에 여기는 복합 환승센터로 구축이 될 예정이고요.
네, 그렇죠.
그 다음에 이쪽에 민자 사업에 있는 아레나 X 스퀘어. 우리가 흔히 역세권은 우리가 국가산업이라고 좀 많이 보잖아요.
음, 네네네.
하지만 여기는 민자사업으로 시행을 했던 곳이에요.
음,
다만 2005년부터 시행을 했는데 16년 동안 현재까지 방치됐어요.
음,
막 사업이 중간에 효성시공사가 막 부도나고 뭐하고 뭐 하다 보니까 막 말들이 많아서 했는데 최근에 다시 재개를 했어요.
뭐, 네, 뭐, <laughs> 말들이 좀 많더라고요. 음,
그래서 여기에 이제 민자 역세권이 개발되고, 민자 역세권이 개발이 되면, 역사가 개발되면 좋은 점은 뭐냐면 그냥 공공 역세권이 개발할 때는 거기에 상업시설이 많이 발달이 안 돼요.
음.
여기는 근데 뭐 쇼핑몰도 만들 수 있고 하기 때문에 굉장히 좀 더 커질 수 있어요. 그래서 여기에 만약에 그런 민자 역세권까지 발달이 된다 하면 이 창동역 쪽은 굉장히 아까 말했죠? 이 세 가지가 지금 다 갖고 있잖아요.
지금 다 갖고 있는 거죠. 문화, 예술, 상업, 그 다음에 여기에 또 생활도 있고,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또 여기 외에 또 주변 환경도 지금 변하려고 하고 있는 거 보니까 노비님이 이렇게 오랫동안 설명할 수밖에 없는 이유가 창동역이 그만큼 중요하다라는 거죠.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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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봉구에서 창동역을 빼고 말할 수 없는 역이죠.
말할 수가 없죠.
자, 이렇게 해서 기본적으로 교통, 그 다음에 일자리까지 봤죠.
네. 일자리 봤죠? 이제 마지막 하나.
그래서 재개발, 재건축을 좀 봐야 하는데요.
네.
호재가 있는 거네. 현재 도봉구에서 확정적으로 좀 진행하는 재개발, 재건축들은 많지가 않아요.
많지 않죠.
예. 첫 번째로 가장 빠르게 볼 수 있는 재개발이 도봉 2구역.
도봉 2구역이죠.
이곳은 지금 관리처분 인가까지 받고 나서 2주 중이에요.
맞아요.
다만 이쪽은 좀 세대수가 좀 작아요. 보이시겠죠? 2999세대.
네.
그래서 그렇게 크진 않고, 그 다음에 시공사는 금호건설.
시공사 좀 아쉽더라고요.
금호건설. 네. 근데 여기 포인트는 조합원 분양가가 생각보다 저렴해요.
싸.
네.
그쵸.
저렴하고, 실제 여기를 이게 조합원들이 한 100명 정도밖에 안 돼서 매물 자체가 많지 않지만, 실제 저기 지금 나와 있는 매물들 좀 검토해 보면 흔히 매수원가, 우리가 흔히 이 가격을 주고 새 아파트를 받았을 때 이게 얼마 주고 사는 건지 판단했을 때 보면 한 7억에서 8억밖에 안 돼요.
매수원가라고 하죠.
매수원가가 8억이라는 게 사실 서울권의 재개발 재건축을 관심 있는 분들이라면 엄청 저렴하다는 걸 좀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그쵸.
그래서 이건 거의 안정성이 다 왔죠.
음. 음.
관리처분인가까지 왔기 때문에.
2주까지 다 끝냈고.
그래서 충분히 이런 것은 실제 도봉구에 관심, 세대 좀 작지만 도봉구에 관심 뭐 실거주를 좀 고려하는 분들은 충분히 검토해 볼 수 있다 라고 좀 볼 수 있고요.
그쵸.
그 다음에 확실한 재건축으로 이슈가 있는 곳은 우선은 현재는 한 곳이에요.
4만 도봉.
삼안 도봉. 이게 참 신기한 게요. 우리가 아실 수 있겠지만 6월 10일 대책 아시죠?
맞아요. 그 시점부터.
그 시점에 정비구역에 대한 규제가 빡세졌어요. 우리 흔히 말해도.
<laughs> 맞아요.
네.
엄청 타이틀해지죠.
타이트해졌어. 그래서 이제까지 그 이후에 재건축을 승인받은 안전진단 통과한 사례가 없는데 유일하게 서울권에서 통과한 사례가 상암 도봉이에요.
네. 통과한 사례가 없죠. 이거죠. 저도 좀 의아하더라고요.
네. 현재는 안전진단 통과했고요.
음, 음,
2020년 12월쯤에.
음,
그래서 지금은 기본계획 수립을 신청해 놓은 상태예요.
음.
그래서 아까 우리가 이게 시세를 봤지만 이게 시세가 뭐 9억, 8억까지 올라온 이유가 최근에 보면 뭐 도봉구 자체가 노원구도 상승하면 상승한 것도 있지만 어찌됐든 정비계획에 대한 이슈가 있기 때문에 상승한 거거든요.
그쵸. 다 그런 것 때문인 거죠. 네.
그래서 이곳으로 인해서 아마 이 도봉구의 도봉도 쪽이 아마 이슈를 좀 받지 않고 그리고 이슈를 받을 것 같고 그 다음에 시세를 좀 리딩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네. 네.
그래서 도봉동에 관심 있는 분들이라면 상암 도봉을 유심히 좀 지켜보셔야 할 부분이에요.
그러니까 두 가지 포인트가 있는 거죠. 여기서는 4만 도봉과 그다음에 이제 도봉 2구역.
네.
이 두 가지를 조금 포인트로 잡으시고 래미안 도봉 그 대장 아파트와 지금 좀 비교해 가면서 한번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래도 입지 측면에서 뽑으라면 저는 삼안 도봉이 훨씬 네, 이 도봉 2구역보다는 낫다라고 판단이 됩니다.
좀 더 좋다. 네.
자, 그래서 이제까지 여기까지는 확정이에요.
확정.
확정.
이제 미확정.
안전진단까지 받고 안전진단까지 받았다.
<laughs>
하지만 이제 확정이 아니지만 예비 진단으로 인해서 지금 이슈되는 곳들이 한 두세 곳 돼요.
많죠, 그게 또.
첫 번째로 창동에 있는 주공단지들이에요.
네네. 네.
주공단지들이 여기에 좀 여러 개 있는데요. 주공 19, 18, 17단지가 있어요.
네.
그 다음에 주공 3단지, 그 다음에 2단지가 있는데 여기에서 예비 안전진단이죠.
음. 네, 예비 안전진단.
정밀진단 말고 예비 정밀진단을 하기 전에 한 번 더 하는 예비 안전진단을 통과한 곳이 2단지, 19단지, 18단지, 17단지.
네. 네. 소위 말하는 1차 통과했다.
그렇죠.
네, 1차 통과했다.
1차로 통과했고 나머지 3단지하고 4단지가 있어요. 4단지 같은 경우에는 1단지, 4단지 같은 경우는 지금 준비 중이라고 보면 되죠.
준비 중이다.
왜 여기 아까 우리가 창동주공 19단지가 왜 가격이 비싼 줄 알겠죠?
가격이,
왜냐하면 이 주공 중에서 가장 위치적으로는 뛰어난 곳이고 하기 때문에 만약에 안전진단까지 받게 된다고 하면 확실히 화두로 더 올라갈 수밖에 없죠.
네. 그러니까 이 80년대 아파트가 지금 거의 북한산 아이파크랑 거의 비슷하다라는 거는 이런 이슈들 때문인 거죠.
그렇죠. 자, 그리고 한 곳은 또 있죠. 뭐 아까 말해드렸죠.
신동아, <laughs> 신동아.
이 신동아, 이건 어찌됐든 예비 안전진단, 100% 안전진단이 아닌 정밀 안전진단이 아닌 예비 안전진단은 신동아는 확실히 통과했다.
네. 세대수가 너무 크고 이게 한번 딱 하면 파급력이 그러니까 매머드급인 거죠, 이게.
그렇죠. 3000세대니까 이게 만약 재건축으로 하면 아마 여기는 천지개벽이라고 말할 수 있죠. 이 대단지가.
진짜 그 정도 수준이 될 것 같아요.
근데 한 가지 좀 구매한 게 여기도 창동하고도 똑같은 그 재건축 이슈가 좀 있는 곳인데 여기 아까 시세가 어떻게 됐죠?
거의 뭐 한 8억 선 아니었나요?
8억에 8억 선이었죠.
네.
아까 보세요. 거기는 13억, 8억. 확실히 입지 차이는 있지만 제 개인적인 판단으로는 아직까지는 납득 가능한 저렴한 시세라고 저는 판단이 돼요. 납득 가능한.
오히려 네.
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우리가 저번에도 말씀드린 몸빵?
몸빵, 몸테크를 할 수 있는 곳이죠.
몸탱크. 몸탱크에서 할 수 있는 곳이 도봉구에서는 이곳이 아닐까라는 생각은 저는 조심히 추천을 해버려요.
음.
왜냐하면 상당히 살기에도 거주하고 다만 아파트가 오래됐지만 당연히 자산 증가를 위해 뭔가를 포기해야 한다면 거주 쾌적성은 약간 포기해야겠죠.
그렇죠, 그렇죠. 맞아요. 이런 거 포기해야죠.
주변 환경은 좋더라도 그 상품성에 대해서. 그래서 이쪽에 대해 좀 고려를 많이 해보시는 것도 좀 좋은 방법일까.
좋지 않을까.
예. 그래서 이 정도의 정비구역, 예정 정비구역이고 사실 도봉구는 해제된 구역이 굉장히 많아요.
그러니까요.
뭐 여기에도 해제구역이 있고요.
그게 너무 아쉽더라고요. 음,
쌍문동에도 좀 해제구역이 있는데 그 다음에 사실 해제구역보다 좀 관심을 가져야 하는 게 공공도심 그 복합 개발이라고 해서 올해 2월 17일에 빠르게 공급을 좀 정부에서 하겠다 해가지고 지금 좀 도심 속에서 재개발이 좀 어려운 지역들 그런 곳들을 좀 골라가지고 빠르빠르게 하겠다 해가지고 지금 후보지로 선정된 데가 몇 군데 있거든요.
음, 네. 하겠다라고 밀어붙이고 있는. 네네네.
그게 이제 대표적으로 할 수 있는 데가 이제 방학역 인근이라고 봐요.
음,
아마 제가 알기로는 이쪽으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공공도심은 동의서를 걷어야 돼요.
음,
뭐 다 정비구역은 마찬가지지만 어느 정도 동의서를 징구 받고 그걸 대면 신청 접수하면 되거든요.
음. 친구 받고, 네.
근데 여기에 있는 방학 인근역이 지금 뭐 접수율이 굉장히 높아서 아마 신청을 한 걸로 알고 있고요.
음,
그래서 위치상 보면 나쁘진 않다고 봐요. 뭐 중학교 있고 내려가면 이 나머지 상권을 이용할 수 있어서 그래서 나름 이쪽도 관심을 좀 갖는 게 필요가 하고요.
네. 네네.
그 다음에 아래쪽으로 이제 좀 내려가 보면 아까 쌍문역 주변으로 서측과 동측이 있어요.
네.
네, 이쪽에 좀 자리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아래쪽에 또 이슈가 있죠.
네, 이쪽에도 지금 아까 공공 후보지 중에 접수를 했다는 곳이 이쪽에 있어요.
음, 네네.
그리고 서측으로 이쪽으로 왼쪽으로 있거든요.
음,
신도봉 중학교 옆으로. 이쪽도 접수를 했다는 얘기가 있어요.
음,
그래서 이것도 과연 공공개발이 쉽지는 않을 거라고 봐요. 왜냐하면 동의서를 걷다 하더라도 공공개발은 진행 상태가 빠르게 축소한다 하더라도 좀 이슈들이 많거든요.
음,
그리고 실제로 공공개발 같은 경우 공공개발로 하는 것들은 들어가는 게 좀 제한이 많아요.
맞아요.
뭐 최소 몇 년 전에 거주를 해야 하고, 그 다음에 뭐 전매 제한도 많고 막 이러다 보니까 조금은 민간 개발보다는 조금 규제 측면에서 좀 까다롭거든요.
네,
그런 측면도 있긴 하지만 그래도 이런 곳에도 관심을 좀 가지고 있어야 한다라고 좀 생각이 듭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보면 우리가 도봉구의 미래를 좀 봤잖아요.
그렇죠.
호재 측면에서는 창동역이 확실히 압도적이라는 걸, 그리고 또 일자리 압도적이고 또 재건축 압도적이다.
교통에서 압도적이었죠. 일자리에서도 압도적이었고, 정비사업, 이 세 가지가 그냥 다 들어가 있는 거죠.
예. 그렇죠. 그래서 이것만 보더라도 도봉구의 미래는 저는 노원구하고 비슷하다.
세트처럼. 창동역. 네.
그 뜻은 노원구가 제가 뭐랬죠? 노원구는 현재보다는 미래를 봐라.
미래가,
도봉구도 동일하게 현재보다는 미래를 봐야 하는 거고요.
미래를 봐요.
그렇기 때문에 거기에 중심에 누가 있다? 창동역이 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창동역이 있다.
그리고 노원, 말 그대로 노원이 좋냐 도봉구가 좋냐 이렇게 할 건데, 사실은 노원이 잘 돼야 도봉구가 잘 되고요.
그렇죠. <laughs> 음, 맞아요, 맞아요.
도봉구가 잘 돼야 노원이 잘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둘이 형제처럼 서로 좀 잘 갈 수 있게끔 기대하는 게 전 더 중요하다고 보고요.
진짜 중요하죠.
그래서 제가 마지막으로 이제 결론적으로 도봉구에 대해서 이야기하면서 좀 느꼈던 거는요. 이제 많은 분들이 도봉구뿐만 아니라 서울의 아파트 가격이 굉장히 비싸다고 판단을 해요.
음, 네,
그랬을 때 왜 그 아파트가 비싼지, 그리고 비싼 이유가 무엇인지, 그리고 그 비싼 이유를 찾는 역량을 갖는 거는 저는 필요하다고 보거든요.
네, 맞아요. 음, 음,
그냥 단순하게 비싸다 라고 판단하지 말고 정말 저게 고평가인지 저평가인지 자기 나름대로의 기준을 찾아서 찾는 역할이 필요한 것 같고요.
네,
그 다음에 이제는 서울권에 웬만한 입지 좋은 아파트들은 10억이 넘는가, 그게 구축이든 신축이든 상관없이 중위 가격, 서울의 중위 가격이 이제 10억이란 가격은 이제는 빠르게 인정하고 받아들여야 하는 시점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laughs> 맞아요. 음, 받아들이셔야 돼요, 이거는.
그래요.
음,
그래서 저희 영상이 도봉구의 인장이나 아니면 도봉구의 이해를 높는데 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음, 도움이 되실 거예요.
그리고 저희 영상이 도움이 좀 됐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음, 구독과 좋아요. 네,
자, 저희는 다음 시간 3부에는 저희가 앞전에 힌트 드렸죠?
네,
노도강?
노도강.
그렇죠.
네.
강북권을 좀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할게요. 저희 다음에 또 만나요.
다음에 만나요.